아, 힘들어. <laughs> 왜 이렇게 힘든 거야? 아, 조금만 쉴까? 운동 좀 하시죠, 누님. 운동을 꼭 해야 할까? 산책은 잘하고 있나요? 내일부터는 진짜로 나갈 예정입니다. <laughs> 약속 지키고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! 난 쓰레기야. 쿠소 닌겐. 하루에 한 개씩 프로틴바 먹기. 프로틴바 맛없지 않나. 나래 땅 오열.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나요? 오늘 이제 라모닝 성공할 뻔 했는데 다시 잠들어가지고 1시에 깼다가 다시 잠들어가지고 2시에 깼다가 다시 잠들어가지고 <laughs> 3시에 깼다가. 잠자는 숲속의 공주보다 많이 주무시는 것 같은데요? 공주라서 그래. 잠자는 방구석의 공주예요. 미녀는 잠꾸러기라서. 라몬은 아무래도 미녀니까?